형이 좋아했던 선수의 원호랑 사귀었었어.
<laughs> 아니 무슨 택배! 어 무슨.
걔 일반 아니야? 나 그 원호랑 만날 때 만난 애한테 뭐까지 하는 줄 알아? 일반이래.
음.
나 드레스 입고 나 드레스 입고 놀았어. 내 다리가 이제 이렇게 보이잖아. 딱 보고 와 여태껏 본 다리 중에 제일 섹시하다면서.
음.
자기는 원래 이렇게 육덕진 거 좋아한다면서. 그래서 내가 원호가 걔랑 나올 때 좀 괜찮던데? 나나?
음, 그때가 처음인가?
그래서 나나 아니지, 그 전에 하나 더 있었잖아.
아, 그럼 네 번 나, 네 번째네 오늘이.
어...
저요?
어.
저 수진 언니랑 처음 하고 두 번째 동동 언니랑 하고.
어.
나 자랑 안 했다는데?
나랑 안 했니?
안 했어요.
미안. <laughs>
<laughs> 리플 안 봤으면서 다 본 척해. 그래, 오늘 방송 세 번밖에 안 나왔는데.
맞아요.
어머, 나 이거 샀잖아. 이거 요즘에도 유행하는 거 반바지. 나 맨날 긴 바지만 입다가 요즘에 다 이거 입길래 그 유행한대 가지고 나 이거 샀잖아. 얘들아, 이거 봐줘 한번. 너무 귀엽지 않니? 예. 너무 요즘 애들 같지 않니? 병신 같은 바지를 왜 입지? 막 처음에 그랬는데 보다 보니까 너무 귀엽더라고.
어.
젊어지려고 발악을 했어.
클럽 할 때 이러고 어머 너무 창피할.
음. 네, 존버하겠습니다.
인조스 하면 뭐하게?
마담 달아야죠 뭐.
<laughs>
<laughs> 지금 두 살이니 스물두 살이니까.
근데 원호가 막 마담을 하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막 급하게 안 달려는 게 선배들이 다 실패했거든.
음.
예.
우정이랑 누구 유리?
유리.
다들 둘 다 방송에 나왔는데 걔네들이랑 친구잖아. 근데 친구들이 다 먼저 갔다가 이제 다시 <laughs> 돌아오는 걸 보니까 아, 조심해서 잘 신중히 해야겠다.
그쵸 그쵸. 맞아. 맞아요. 무섭더라고요.
어.
괜히 실패할까봐 그런 두려움 때문에.
스물두 살?
네.
허, 뭐든 할 수 있어요. 뭐 진짜 스물두 살로 들어가면 뭐 할 거야?
음.
난 트랜스.
오.
<laughs> 지방 원적진 얘기는 해줘.
아, 그럴까요?
와, 벅차더라. 종로에서는 선수하는 게 재미없대.
어.
요즘 애들은 실증을 빨리 느끼니까
음, 그냥 맞아.
아.
지방 투어 갔다 왔는데 일주일 만에 돌아왔어.
아니 제가 이제 종로에서 일한 지 일 년이 됐으니까 대전에 아는 또 형이 있어가지고 가게 하는 형이 있어가지고 한번 팔아드릴 겸, 예, 팔아드릴 겸 가, 이제 그 형이 일하러도 도와주러 와라.
어. 호빠? 어.
선수가 없으니까 유리랑 갔죠. 유리랑.
어.
저는 그냥 힐링할 겸 간 거고 일할 생각은 없었어요.
어.
근데 세 시간 동안 손님이 두 팀 있는데 너무 저희 까라가 아닌 거예요.
어. 너희 까라는 뭔데?
중성택하고 어느 정도 이쁘장한 그런 까라가 들어갈 방이 아닌 거예요.
어. 어.
그래가지고 안
아.
어, 어, 어.
되겠다 그냥 술 깔자 이래가지고
그래서 돈만 쓰고 왔네.
이제 쓸 거 예상하고 갔으니까 뭐 만족은 하는데 재미는 없었다.
아니 오늘 원호도 나왔는데 너무 먹기만 한 것 같아가지고 아 오늘 뭐 안 나오겠다고 걱정했거든.
그러니까
걱정할 필요가 없겠네.
음.
집에 이거 들어보니까 원호 사람 괜찮네.
어.
사회생활 너무 잘하겠다.
눈치가 좋다니까.
아 아니 보통 눈치가 아니야 전혀.
음.
내가 볼 때 너 딱 테라야. 그 쓰는 씀씀이부터 해가지고 매사 그 매사키 기마이가 너 정, 정말 테라랑 어울리는 것이야 진짜.
또, 또 원호 돈 많이 벌게 한 다음에 원호 술 까게 하려고.
아 <laughs> 아니.
근데, 근데 원래 원, 원호 약간 그런 캐릭터야. 호빠가 하려고 돈 버는 애들.
전혀. 근데 우리는 그런 사람 술 깔게 하고
음.
근데 형은 선수 때 별로 술가를 안 다니지 않았어?
돈을 못 벌어서 잘.
<laughs>
나는 그 마담한 곳에서 선수 했었잖아.
어.
딴 가게에서 좀 별로 내가 막 일도 안 나가고 막 잘 팔리는 게 아니라서 못 벌었는데 지금 뭐 안 다니잖아. 너무 많이 다녀서. 원호도 일숙이 좋아한대.
음.
아, 그래? 또 어려운 길을 택해.
이상
근데 일숙이가 좀 그, 좀 이쪽하고 그 매력이 달라.
뭔가 맞아, 뭔가 묘해.
어 뭔가 있어.
예. 아니 이상하게 저 번호 따여도 일반한테만 따이고 이쪽 애들한테 안 따여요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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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일반인들 번호 왜 따?
아 이거 얘기하면 안 돼, 근데. <laughs> 그때 아니 그 첫방 때 얘기했던.
이거 예약이래. 네.
아, 선수?
음, 음.
형이 좋아했던 선수의 원호랑 사귀었었어.
<laughs>
누구 누구 내가 좋아했던 일반인 누구지?
어 진짜 유연이 좋아했었어요?
어, 유랑이 딱 그런 캐릭터 좋아하거든.
음.
어! 때다 진짜.
<laughs> 유, 유랑,
어머 너 걸레 같은 년이구나 진짜.
아!
유랑 아, 색파였대.
아니 무슨 택배! 어 무슨?
걔 일반 아니야?
형한테는, 형한테는 일반.
족같은 년.
아 아니에요.
살려!
형이 티씨를 아무리 줘도 일반.
이 개 같은 년.
이거 약간 오해가 생길 것 같은데 저는 택배 아니고 그냥 간단한 것만 했던 사이입니다.
응.
유랑이 한 일 년 동안은 호빠 다니면서 선수를 잘 안 앉혔어. 그냥 막 끼신데 앉아서 끼 떨고 놀고.
네.
근데 아, 동준아 일 년 만에 내가 남자를 찾았다면서 막 대기실에서 걔를 막 못 잊어가지고 막 걔 얘기를
응.
어머 어머.
진짜 많이 했거든.
어 진짜요?
응. 그래 나 같으면 돈 써도 안 되고.
<laughs>
돈 쓰면 뭐야 안 되는데. 내 돈으로 너랑 데이트한 거네?
데이트 안
존나 웃긴다 진짜. 아, 그 돈으로 그냥 모텔비하고 밥 먹. 내 돈으로.
어,
잘생겼어 얼굴.
너무
잘생겼죠.
몸 너무 좋고.
잘생겼지.
양아치 스타일의 약간 개구장이의 어
그래.
돈으로는 사랑을 살 수 없는 것 같아. 매번 느껴. 절대 절대. 까르띠에, 롤렉스 다 돈으로 살 수 있지만 사람 마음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게 아니야.
그 지금 끝났어?
거기가 이제 일도 그만뒀고 그 형이 저를 워낙 이뻐했어요. 귀여워하고 그랬다가 이제 <laughs> 그냥 그런 일이 일어났던 건데 그래서 그냥 몇 번 하고 일 그만둬가지고 점점 서서히 연락, 연락을 서로 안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 오빠가 워낙 개구장이잖아요.
음.
일단 우리 집으로 온나 막 이런, 이러는 약간 <laughs> 약간 그런 장면.
유랑, 유랑 달려갔을 텐데.
야, 나 방송도 포기하고 가. 어차피 방송 한번 사가면 되거든. 괜찮아. 나한테 그렇게 한 번만 해주지. 씨발 더 줬을 텐데. 와, 씨.
돈 말고 다른 매력으로 꼬셔야 돼.
야, 내 매력 다 보여줬는데 저 그래도 실패. 나 그 원으로 만날 때 만난 애한테 뭐까지 하는 줄 알아? 일반이래.
음.
나 드레스 입고 나 드레스 입고 놀았어. 씨발. 옷도 하나만 안 입고 갈아입었어.
어머 어머 어머.
가슴 파진 옷.
아.
존나 시스루 옷. 어, 원우랑 박탄애한테.
어.
근데 이제 앉혀가지고 했는데 어때? 이러니까 섹시하대. 근데 이건 멘트겠다 했는데 갑자기 막 이제 내 다리가 이제 이렇게 보이잖아.
음.
딱 보고 와 여태껏 본 대로 중에 제일 섹시하다면서.
음.
자기는 원래 이렇게 육덕진 거 좋아한다면서. 그래서 내가 거기에 미쳐가지고 씨발 했는데 야 뭘 좋아하긴 뭘 좋아해 개씨비나.
나한테 뭐 탱탱하다면서.
어.
아 진짜 좋아했는데. 그리고 걔가 피씨방 좋아한단 말이야.
그쵸 그쵸 그쵸. 게임 좋아하지.
한참 내 피씨방 다 또 있는 거야.
음.
담배도 사주고 그랬는데 너 혹시 먹고 싶은 거 없니? 다 시키라면서. 그거 다 시켜. 옆에 친구도 다 시켜. 내가 줄게. 카드 줄게. 다 시켜.
어머, 호구 잡혔네.
근데 호구 잡히더라도
어. 얼굴 한번 더 볼 수 있고.
어...
아니 그러니까 그 오빠를 처음 알게 된 게 저는 아,
또 얘기할 거야? 어. 나도 걔 좋아했잖아. 동동이도 좀 마음이 있어. 근데 애들이 포기했던 게 내 거가 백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이건 유라언니 주자.
응. 아,
다 같이 양보를 해줬단 말이야.
아,
네.
나랑 그랬단 말이야. 이거 백 퍼센트 유라언니까 무조건 된다면서. 근데 이제
지들이 뭔데 그걸 정해, 그치?
음,
우리끼리 룰이 있어.
어,
한 번 정한 남자의 합의를 봐서 나만 계속 안 칠 수 있게.
어,
만약에 동시에 안 쳤다, 나 몰래 안 쳤다 이러면 이제 삐삐 나가는 거야.
어.
아우 나도 남자 얘기하니까 또 막 아우 짜증나. 놀라왔어. 막 뜨거운 게 올라오더라고.
<laughs>
얘 나 정도가 어때가지고 야 방송 방송에서 제 존나 재밌지, 가게에서도 재밌지, 돈 잘 쓰지,
음, 맞지.
음.
이게 뭐가 부족하니? 대체 뭘 해줘야 되니? 나 원어처럼 이뻐질 수가 없어. 미안하지만 얘들아. 아니 원어처럼 말할 수도 없고 원어처럼 이뻐 수도 없다면서. 다른 걸 나를 보란 말이야.
아우.
언제는 내가 탄탄해서 매력있다며.